백호찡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까가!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초보 스틸 자리요. 이제 잠깐만 영상 찍을게요. 자리요 했다. 난 지금 음. 난 자리요 했어요. 그러면 초보 스틸 자리요 했다. 예, 영상 좀 뽑자 스틸하는 거. 자, 자리요 했다. <laughs> 거탐 걸었고, 여러분들 제가 스틸 해갖고 좀 자리 옮길게. 아, 존나 서럽다. 이렇게 스틸 당하면서, 어? 아, 서러워라. 아, 서러워. 씨발 서러워. 음, 서럽다. 여러분 지금 자리 뺏겨서 옮긴 거예요, 저는. 캐릭 어떻게 해. 자리요. 초보 스틸님 자리요 라고 얘기했어. <laughs> 음, 됐다. 얘 템 끼라고? 일단 룬 자리요. 자, 채널 한번 옮기고. 데몬 순상님 자리입니다. 얘네들 지금 잘 모르네. 이거 내가 이걸로 지금 몇 명 정지 먹였는지 모르네 애들이. <laughs> 야, 얘네 진짜 정지 매기는 거 보여줄게요. 나, 야, 자, 야, 스틸 신고 나 무조건 해. 음. 자, 채널 옮겼습니다. 아, 그니까 지금 저, 랭크 안 떠? 음. 자, 옮겼어요, 채널. 쪼잔한 게 그리고 잘한 게 아니고 정지 먹은 거면 스틸에 정지 먹었으면 잘한 거지. 그게 쪼잔한 거냐? 어, 왜 내가 그걸 쪼잔한 거야? 정지 먹은 거 자랑하는 건 그 무슨 자, 쪼잔한 거냐? 음. 절대 그럴 필요가 없지. 스틸 보면 정지 매긴 건 잘한 거지. 됐다. 음. 아, 여러분, 그리고 스틸 신고한 거 있잖아요. 초보 스틸 정지 먹었어. <laughs> 어, 초보 스틸 그래서 정지 먹었어. 그 랭킹 검색하면 안 나와요. 그 매, 문의 메일 답, 답변도 왔고. 음, 정지 먹었어 결국은. <laughs> 어제 먹었더라. 이래서 스틸이 무서운 거야. 어, 이제는 이제는 진짜 그냥 잡히는 거거든요. 옛날 같지가 않아 갖고. 내가 얘기했잖아. 법 강화돼 갖고 스틸하면 이제 추격 스틸은 절대 안 되는 거야. 음, 추적 스틸이라고 해야 되나?
아, 맞다. 그거 오늘 나왔나? 혹시 그거 나왔나? 확인해봐야겠다. 그거 뭐냐. 아, 여기 있네. 운영 정책 위반 단속 결과 안내. 떴네, 이거. <laughs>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여기 그, 그, 그 떠있을 거예요. 초 땡땡 스틸. 여기 있네요. 야, 초보 스틸이야. 고맙지, 형이 그 정지 매겨주고. 스틸 신고해갖고 내 정지 먹었습니다, 여러분. 아주 그냥 보란듯이 정지 먹었습니다. <laughs> 너 초보 스틸. 그 스틸하던 있잖아. 여기 랭킹 검색하시면요, 안 떠요. 정지 먹어갖고. 언제기는 그 뭐냐, 얼마 전에 그 메카닉 할 땐가 캐논스토 할 땐가 그때 했어. 그때 정지 먹어서 안 떠요, 안 떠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거만 봐도 여러분 아시죠? 스틸하는 거는 이제 여, 여러분도 똑같아요. 스틸함, 따라하면 스틸한다. 그러면은 한 번에 따라오면은 무조건 돼요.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 찍어서 보내면 됩니다. 완전 아니고 이게 점점 먹으면 먹을수록 세 번째인가 영정일걸요? 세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음. 초보 스틸 현, 현거를 정지 먹은 건데 <laughs> 병신이네. 내가 문의메일 보낸 거에 답이 왔어요. 응? 네가 초보 스틸이야, 새끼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현금 거래가 소리 앉아있네. 여기 있네. 자, 요, 영상 및 게임 기록을 토대로 영, 면밀한 조사가 진행되었고 해당 캐릭터가 용사님을 따라다니며 사냥을 방해하는 행위가 확인되었습니다. 자, 제재 조치하였으니 이 점 참고하여 이용 부탁드릴게요. 라고 써있네요, 슈발로마. 그쵸? <laughs> 음. 정확히 써있네? 그렇게 안, 안 하려고 하고 싶어? 응? <laughs>